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미노TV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번에 그 대형 도미노 한 거 그거 아직 다 못 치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더러워요, 집이. 엄청 이렇게. 지금 도미노 때문에 지금 난장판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 영상을 한국에서 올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지금 2019년이잖아요. 그래서 2019라는 글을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도미노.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한데요. 한번 시작해봅시다. 자, 스타트! 시작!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와우. 나무 색깔로 칠해진대요. 여기 2라고 써져 있고, 0이라 써져 있고, 1이라 써져 있고, 9라고 써져 있고. 2019 황금돼지의 해. 진짜 이거 정말 이거 대박이에요. 이게 길어가지고 지금 여기 카페까지 치워가지고 했어요. 어쨌건 이렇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